달려봅시다. 백록담까지 9.6km. 네. <laughs> 1000m 돌파. 전나무숲 4km 속밭 대피소 도착.
I'm out here looking for
밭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only got one thing on my mind. I wanna have the night of my life. 'Cause in my head this movie's so fine. I wanna have the night of my life.
야,
'Cause in my head this movie's so fine.
받아라. 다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 출발은 진에어에서 도착.
때까지 자리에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주 도착했습니다. 미역국 드십니다. 파리바게뜨 점심 구입. 성판악 도착. 날씨 좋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준비 후 게이트로 오세요. 자, 본격적으로 달려봅시다. <laughs> 자신 있습니까? 백록담까지 9.6km 계속 쭉 이런 길로 해발 800m 돌입. 달래밭 대피소까지 12시 반까지 가야 됩니다. <laughs> 외국인들이 계속 보이네. 야, 그늘인데도 땀나네. 자, 2.3km 지점 지납니다. 위치
평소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1000m 돌파.
오, 아, 뭔가 이제 안
좋아하는 전나무 숲.
피톤치드 마음껏 흡입하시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시고. 킬로미터 속밭 대피소 도착. 5분간 휴식 합시다. 뭔가 사람도 자, 이제 조만간 빨간색으로 돌아갑니다. A등급. 왜 이렇게 메말라 있어? 아니, 어려움인데 여기 길이 왜 이렇게 좋지? 길 좋다. 사라오름은 내려올 때 오는 걸로. 올라가시죠. 자, 이제 선두 교체. 예전 선두 윤수진 씨. 페이스가 너무 빨라서 우리 한 11시. 와, 6km 왔어. 많이 왔다 우리. 많이 힘든 모습인데 길만 가면 이제 빨간 거 끝이네. 해발 1400. 진달래.
진달래 아니다 이거.
에이, 아니네. 진달래밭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인증샷 한번 찍어야죠. 이게 무슨 빵? 옥수수빵? 형님이 제조하신 막걸리 시음해 보겠습니다.
너무 오픈하면 안 돼.
우리는 빵으로 해결하기로. 올라갑시다. 여기서부터 화장실이 없답니다. 진짜 진달래 대피소부터 해발 1500. 네, 한참 더 가야 되네. 영이 형 어디야? 올라온 지 9km 지점 돼서야 view가 터졌습니다. 백록담 다 와갈 때 이 마지막 1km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우리 백록담도 보입니다. 구름 위에 있어 우리가. 보다. 그래, 나도 반갑다. 이게 번개맞은 나무라고?
형들 좀 기다리자. 오뎅끼 됐을까? <laughs>
지금 딱 그 상황이야.
진짜. <laughs>
와, 눈 너무 아파.
너무 좋다. 우리 여기 예, 튀어나온 게 다 오름이고. 대박. 나 한라산 와서 바다 처음 봐. 내려올 때는 이 view를 보면서 내려오겠지? 아, 우리 용이 형님 고생 많으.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에어컨 19도 정도. 와, 너무 좋네. 줄 갈았나 본데 새 걸로. 입니다. 정상 인증석은. 야, 저 모델 아닙니까 윤수인 씨? 형은 용이 형 괜찮아요? 멋져 멋져. 나무 있는 한라산 백록담 찍는데 까마귀가 를 받아라. 우리 백록담의 정기를 듬뿍 받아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재미나고 알콩달콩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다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원래는 빨리 내려갈 줄 알았는데. Be careful. 진달래 대피소 도착. 갈 길이 멉니다. 여행으로 백록담소 도착. 자, 화장실 갔다. 건강히 잘 살거라.
느껴지는데? 운동해야 되겠어, 이제.
오케이, go go go. 맛집으로. 와, 정확하게 우리 20km. 오, lucky. 믿을만 하겠지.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따, 뚝배기랑 물회. 형님들은 또 그닥인가 보. 돈배고기, 돈배, 돈배, 돈배. 마지막 안주. 우리를 반겨주는 제주도 고래. 릭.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 다시 한번 살펴주십시오.